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위안화가 2년 반 만에 지금 이제 최고치를 기록을 하였으며 달러 약세가 지금 이제 뚜렷해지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이 원래 좀 상승이 좀 나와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전통적인 상관관계를 떼고 좀 의아한 잠잠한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 일부 분석가들은 지금 현재 해외에 묶여있던 중국 기업 자금에 대한 자금들이 지금 현재 본국으로 돌아올 가능성에 대해서 제기를 했다라고 해요. 미국에 대한 금리 인하 기조와 미국 그리고 중국 경기 회복세를 맞물리면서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위안화가 강세를 좀 보이고 있다. 위안화에 대한 강세가 좀 빨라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위안화가 이제 강세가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이제 달러가 여러분들 약세가 됩니다. 달러가 약세가 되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라는 공식이 원래 작동을 해야 돼요. 실제 금값이 며칠 전만, 하루 전만 하더라도 이틀 전만 하더라도 또 사상 최고치에 대한 경신을 기록을 하면서 여러분들 금값이 먼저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한 3주 있다가 뭐 한 1개월 있다가 2개월 있다가 먼저 동시에 좀 같이 연동이 돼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최근에 금값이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은값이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한 3개월 정도 지나가게 되면 뭐가 또 올라가요 여러분들? 구리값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금이 여러분들 디지털 금으로서 지금 이제 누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비트코인도 어떻게 될 것이다? 따라갈 것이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더리움은 여러분들 뭐예요? 디지털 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였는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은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비트코인이 달러 약세에 동조되지 않는 이유로 전문가들은 연말 유동성에 대한 부족과 그리고 기관 자금에 대한 이탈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아직 잠잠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반응이 지연되고 있을 뿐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은 유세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2026년 미국 통화정책 완화가 예상보다 공격적으로 진행될 경우 달러 약세는 더욱더 강해질 것이고 1월 이후에 지금 유동성이 정상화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에 대한 위안화 강세에 대한 신호에 뒤늦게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이 반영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오히려 다음 반응성을 준비를 하며 숨 고르기에 들어간 것으로 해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숨 고르기를 좀 해주시면서 코인 상승과 같이 좀 가주시게 되시면은 우리 구독 한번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수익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진작 사둘 걸 그랬네. 아, 1억이 2억 5천만 원 역대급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과 은이 가격이 지금 현재 사상 4,500달러 그리고 70만 달러를 돌파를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라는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과 베네수엘라 군사 긴장 고조가 지정학적 위험을 부각시켜 귀금속에 대한 가격 급등으로 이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들어 금과 은에 대한 가격은 각각 70%, 150% 정도 상승을 해서 1979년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이 상승을 하게 되면 커플링 될 수밖에 없는 자산이 뭐 여러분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여러분들 이더리움, 은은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대장 코인이 또 상승을 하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역대 그 비트코인의 옵션 만기에 대한 임박으로 인해서 지금 이제 240억 달러가 지금 현재 규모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만기일이 좀 임박이 되고 있어서 지금 이제 시장 참여자들과 투자자들이 좀 위축된 상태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통상 풋 옵션에 대한 증가로 인해서 좀 하방 압력이 좀 열려 있는 것은 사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재료 소멸로 나오게 되면은 또 시장에 대한 반전 암시, 시장이 이걸로 인해서 살짝 미리 선반영을 받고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반전에 대한 시장 가능성, 상승에 대한 암시도 지금 이제 들려오고 있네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따뜻한 소식을 전합니다. 시바이누 아이오와 코인 상승이 항상 여러분들에 대한 성장을 응원하며 작은 힘이라도 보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준비한 30만원의 상당에 대한 투자 지원금은 단순한 투자에 대한 혜택이 아니라 함께 도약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은 약속입니다. 늘 믿고 함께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사오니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우리에 대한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서로를 격려하며 성장해 나가길 기원합니다. 제가 아직까지 이 자리에 머물면서 시바이누 코인을 찍고 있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에 대한 경제적 자유를 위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는 시바이누 코인을 2023년 8월 5일부터 시작을 하였고, 처음에 영상을 찍었을 때도 좀 적은 숫자지만 370분이 제 방송을 봐주셨고, 좋아요는 하루에 한 7개 아니면 1개 또는 조회수가 10 이하로 나왔을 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이 자리까지 올라온 경험을 바탕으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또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만원 투자 지원금 증정을 해야하오니 010-9627-3205 경제적 자유라고 좀 남겨주시는 선착순 30분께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큰 밈코인 중 하나가 시바이누가 크리스마스 시즌 동안 밈코인에 대한 11 소각률 505.74% 급증을 하면서 큰 휴일 통계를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598만 4,918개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이 죽은 지갑으로 좀 이당을 하면서 시바이누 코인이 조만간 반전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였는데요.
그래서 수치가 굉장히 큰 폭으로 좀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시장에 대한 반전을 꿈꾸고 있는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아닌가. 시바이누 코인은 메타버스, NFT, 간편결제 시스템, 거버넌스, 탈중앙화 금융, D application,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C 스테이블 코인 P2E, Play to Earn 게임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굉장히 많은 플랫폼을 좀 가지고 있고, DEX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DeFi 탈중앙화 금융까지 모두 다 통합을 하고 있는 코인, 모두 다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는 코인, 모두 다 인프라 구축을 하고 있는 코인, 바로 누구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 동전에 대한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10원만 가자, 13원만 가자, 150원 가자, 동전 가격으로 상승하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소각률이 계속적으로 좀 증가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단기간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7687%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11쪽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이 그린, 녹색으로 표시가 되며 주요 지표가 지금 이제 부정적 추세를 지금 이제 거스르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 다음에 좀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가 여러분들 선물 거래에서 비트코인과 리플 코인을 뒤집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과 리플에 대한 주요 암호화폐가 각각 2% 정도 약세금에 대한 급락한 반면 시바이누 코인은 주요 암시 지표에서 주요 암호화폐 자산들을 뒤집었으며, 아우, 잡치기 한 거 여러분들 목 잡고 뒤로 넘긴 거예요? 목 잡고 뒤로 잡치기 한 겁니까? 8천만 달러 이상에 대한 토큰이 활성 계약에 투자가 되었다. 와, 정말로 대단합니다. 시바이누 가격 움직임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대참사로 인해서 계속 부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오픈 유통 거래량 증가에 대한 강세 신호를 보이며 잠재적 강세 경로에 대한 희망을 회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태생이 밈코인이기 때문에 빠지게 되면은 다른 코인들도 다른 코인들보다 좀 많이 좀 빠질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상승장이 도래대가 되면은 시바이누 코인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한 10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잘 매수하셔가지고 수익을 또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이제 코인 상승에 대한 영상을 좀 봐주시는 분들 더보기를 좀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좀 나오는데요. 코인 상승이 직접 운영하는 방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다가 좀 의리라고 남겨주시고 만약에 좀 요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바로 확인 후 좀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겠고, 그리고 종목 분석을 남겨놓으시게 되시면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요렇게 좀 나오는데 편하게 무료 혜택 설문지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뭐 금전 요구가 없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요렇게 좀 써주셔가지고 좀 제출을 좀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종목 상담도 좀 무료로 좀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지금 뭐 매도를 해야 돼요? 매수를 해야 돼요? 이 매도는 여러분들 지워주셔야 돼요. 왜 지금 매도합니까, 여러분? 지금 바닥 잡고 올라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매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전화 그냥. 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ETF 주요 호재에 대해서 좀 잠깐 좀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왜 사야 되는지, 우리가 시바이누 코인을 왜 매집을 해야 되는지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호재 알아봅니다. 그레이스케일 리서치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미국의 새로운 ETF에 대한 규정에 따라서 향후 spot ETF, 현물 ETF에 대한 세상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리스트로 여러분들 포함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투자 가능한 자산으로 지금 현재 재무제표에 따라서 투자 전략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성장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세계 자산운용사 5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의 T. 로에 프라이스 액티브 크립토 ETF에서 미국 대형 자산운용사 T. 로에 프라이스 암호화폐 ETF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도지코인 등과 함께 시바이누 코인을 투자 자산 가능으로 지금 공식적으로 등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거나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거나 솔라나가 상승을 하거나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시바이누 코인은 최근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들 체인링크와 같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여러분들 서로들이 맞손을 여러분들 잡았어요. 왜냐하면 체인링크가 여러분들 CCIP, multi-chain, cross-chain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까지 다 같이 연결이 되면서 swap이 가능해요, 여러분들. 그렇다는 건 뭐냐면 시바이누가 체인링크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것은 비트코인, 솔라나, doge 그리고 리플까지 서로 같이 연동이 되면서 지금 현재 새로운 가상자산에 대한 어깨를 흔들 수 있는 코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좀 발로 시바이누 ETP, 여러분들 지금 현재 유럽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ETP가 여러분들 미국에서는 ETF와 똑같은 역할을 한다. 스웨덴 스포트라이트 증권시장에 상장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ETP 유럽형 ETF 되겠습니다. 유럽 투자자들이 규제된 형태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투자가 가능해진다라고 얘기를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은 뭐 미국을 통틀어 아시아를 통틀어 지금 이제 유럽 쪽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브라질리아, 하시덱스에 대한 ETF로 인해서 ETF 암호화폐 지금 이제 ETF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은 멀티 자산으로 바스켓 ETF에 추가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료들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인내심을 갖고 우리가 기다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7868% 상승이 나올 것이다. 시바이누 코인 ETF 좀 빠르게 좀 신청 좀 빨리 가자. 승인 좀 빨리 가자. 출시 좀 빨리 가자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ETF에 대해서 등록을 할 시 세 가지에 대한 핵심 이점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관 신뢰도에 대한 투자, 접근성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글로벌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 T. 로에 프라이스에 포함이 된다라고 한다면 암호화폐에 대한 제도권 금융자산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 고래들, 상어들, 기관 투자자들, 연기금 등 보수적에 대한 투자자들이 접근이 가능해짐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은 상승할 것이다. 시장에 대한 유동성 및 거래 안전성에 대한 강화로 인해서 뭐 ETF로 편입이 되면 실제 매수 매도에 대한 거래가 아닌 ETF에 대한 운영 자금을 통해서 지금 이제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패시브 자금이 강하게 좀 유입이 되면서 시장에 대한 안정성과 거래량에 대한 증가로 이어질 것이고 시장에 대한 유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가 완화될 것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미국, 유럽, 브라질 다양한 국가의 ETF에 대한 편입 시 시바이누 코인과 같은 자산들이 전 세계적으로 투자 포트폴리오에 여러분들 자동적으로 포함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결과 장기적인 수요에 대한 증가와 가격 상승에 대한 압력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은 여러분들 누구에 대해서 탄생이 됐어요? 바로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ERC20으로 여러분들 탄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더리움이 좀 살짝 좀 조정을 좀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뭐 시바이누 코인이 하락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더리움은 계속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거예요. 지금 현재 DAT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비트마인입니다, 여러분. 비트마인. 지금 비트마인 톰리 의장이 이더리움이 단기간에 여러분들 몇 달러를 돌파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1만 달러를 돌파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1만 달러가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몇만 달러예요, 지금. 지금 10만 달러까지 이더리움은 2030년까지 돌파를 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상승이 자동적으로 나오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요? ERC20으로 발행이 된, 상장이 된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로나19 때 여러분들 이 코로나 지원 자금을 지금 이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시바이누 코인이 탄생이 되었을 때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물량 50%를 여러분들 소각을 해가지고 코비드19 자선 기금에 여러분들 기부까지 했어요. 여러분들 누가요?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 코인을 이용을 해서 기부를 했다라는 것은 전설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정말로 이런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이 굉장히 무궁무궁한 코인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알려주고 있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좀 생각을 과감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